이십사 번 RPM 오백이 번 유형이야. 자, 비포 크기의 문서를 팔십이 퍼센트로 축, 아, 축소 복사하면 에이포가 된대요. 자, 비포라는 애가 있대. 근데 얘를 어, 팔십이 퍼센트 축소를 시키면 에이포 용지가 된대. 이렇게. 그리고 어떤 문서를 팔십이 퍼센트 축소 복사하고 다시 팔십이 퍼센트 축소 복사하는 과정을 반복한다. 자, 저렇게 똑같은 비율로 계속 줄여 들어가는 형태. 이건 지수 함수로 해석해야 된다고 했던 기억나? 이해돼? 네. 자, 그래서 팔십이 퍼센트로 계속 반복을 해서 처음 크기의 십 퍼센트 이하가 되게 하겠대. 처음에 A가 있었는데, 어, A라고 해서 X라고 할게. 어. 처음에 X 크기에, X 크기의 종이가 있는데 얘를 계속 축소 복사한 거야. 계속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몇 번을 했는지 몰라. 계속 축소 복사했더니 나중에 봤더니 어, 처음 문서에 십 퍼센트 이하가 됐대. 십 퍼센트 이하는 건 뭐야? 이 소리죠? 이 소리. 이 소리. 십분의 일. 그지? 네. X라는 크기가 계속 팔십 퍼센트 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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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었더니 나중에 봤더니 십분의 일이 됐다 이거야. 여기까지 돼? 이런 관계가 있었을 때 몇 번 시행해야 합니까? 라는 문제입니다. 자, 됐어. 자, 요 문제를 이해하기 전에 앞서서 요걸 이해해야 돼. 자, 동일한, 동일한 비율이 계속 줄어든다고 했어. 자, 지금부터 잘 들어야 돼. 자, 봐봐. 처음에 일단 숫자로 이해하자. 백 원이라는 물건이 있었어. 백 원짜리. 근데 얘가 매번 이십 퍼센트가 준다고 생각을 해보자. 자, 얘가 이십 퍼센트가 줄었어. 그럼 어떻게 돼? 백 원은 원래 있었고요. 줄었으니까 이렇게 계산을 하겠지. 맞니? 이만큼 줄은 거 아니야. 그래서 이걸 계산을 해보면 백으로 묶으면 일 마이너스 백분의 이십이 되고 결국 백 곱하기 영 점 팔이 되는 거야. 이게 십분의 팔이니까. 이해했어? 백? 그러면 이놈을, 이놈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십 퍼센트 줄여보자. 다시 한번. 됐니? 그럼 봐봐. 얘가 원래였고 이놈을 줄이겠다고. 얼만큼? 이게, 이게 요놈의, 요놈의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니까 백분의 이십, 즉 영 점 이가 되겠지. 요놈의 이십 퍼센트니까. 네? 그래서 이놈의, 이놈의 이십 퍼센트. 됐니? 그리고 나서 이걸 묶으면 어떻게 돼? 백 곱하기 영 점 팔로 묶어봐. 분배법칙으로 묶어보면 얘는 일이죠? 이렇게 곱해 얘가 나오니까. 그럼 여기에 마이너스 영 점 이가 붙어야 돼. 그래서 분배하면 얘가 나오니까. 이게 뭐야? 이게 영 점 팔이라고. 그러니까 결국은 영 점 팔이 돼서 얘는 백 곱하기 영 점 팔의 제곱이 된다고. 이 구조. 이 구조를 이해한다고. 그럼 열 번 줄면 여기가 십 제곱이 되는 거야. 이해했냐? 됐어? 이해돼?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겁니다. 어떤 놈도 A라는 애가 예를 들어서 A 퍼센트씩 계속 준다고 하면 얘는 어떻게 돼? A에 일 마이너스 백분의 A가 되고 그게 열 번 준다, 백 번 준다, 모르겠어. 그냥 N번 준다 그러면 N제곱 하시면 된다는 얘기야.
그런데 반대로 인구가 계속 증가한대. A 퍼센트씩. 그때는 증가하니까 더하기만 바꾸면 되는 거야. 알았어? 됐니? 그럼 이제 그 개념을 이해했으면 이걸로 가자. 끝났어. 이것만 이해하면 돼. 이 문제는 이제 그 다음부터 쉬워. 자, 그러면 뭐라고? 자, 팔십이 퍼센트 줄인다는 거는 요 백이라는 크기를 팔십이 퍼센트로 줄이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열여덟 퍼센트가 줄는 거야. 이해됐지? 됐어? 자, 그래서 처음에 x였던 녀석이 일 마이너스 백분의 열여덟이 되고 그게 몇 번? 어, 반복이 됐더니 백분의 십 엑스 이하가 됐다. 이렇게 식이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x 서로 사라지겠죠? 그럼 여기가 어떻게 돼? 영 점 팔이가 되죠? 여기가 영 점 팔이의 n제곱이. 그죠? 얘가 십분의 일이니까 십분의 일이니까 결국 이렇게 이렇게 써놓고, 그리고 문제에서 로그 값을 준 거는 얘를 로그를 이용해서 풀으라는 얘기고, 그러면 여기다가 상용 로그 이렇게 로그 십, 로그 십 이렇게 해주겠지? 맞지? 자, 그리고 조심해야 할 거, 일보다 큰 증가함수니까 부동 방향 바뀌지 않는다. 로그를 해도. 어, 얘가 만약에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면 얘 바뀌어야 돼. 자, 그럼 얘 내려왔어요. 여기까지. 그럼 끝났네. 자, 로그 영 점 팔이가 뭐냐고 물어봤어. 자, 봐. 얘들아, 여기가 지금 팔 점 이지? 얘가 팔 점인데 여기가 영인 이유가 뭐야? 로그 십이 일이죠? 계산 결과가 일이면 얘는 몇 자리? 두 자리. 얘 지금 계산, 여기 지금 뭐야? 자연수가 한 자리지? 정수가 한 자리잖아. 맞아? 그럼 여기는 영 점 몇이 돼야 한다고? 하나가 작아야 돼. 두 자리면 일, 세 자리면 이. 작아야 돼. 그러니까 얘가 자릿수가 한 자리니까 영 점이었던 거야. 이해했어? 그러면 영 점 팔이라고 하는 것은 영 점 팔이라고 하는 것은 빵자리잖아. 그지? 그래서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나오고 있잖아. 맞지? 그럴 땐 이거 어떻게 한댔었지? 혹시 기억나? 어. 마이너스 일 하고요. 그죠? 소수 부분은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똑같기 때문에 영 점 구일삼팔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 만약에 이 사실 모르면 이 과정을 다 거쳐야 돼. 어떻게? 이렇게. 로그 팔 점 이에다가 로그 팔 점 이에다가 뭘 해야 하냐면 여기다가 십분의 일을 해줘야 로그 영 점 팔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또 얘를 쪼개야지. 로그 팔 점 이 더하기 로그 십분의 일. 야, 그런데 로그 십분의 일이 뭐야? 어, 이거 마이너스 일이야. 야, 그러면 로그 팔 점 이는 뭔데? 영 점 구일삼팔이야. 그럼 거기다 빼기를 해야겠네. 이게 얘라고. 귀찮잖아. 그래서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시고 바로바로 뽑아내셔야 한다. 알겠냐? 자, 그리고 나서 얘는 뭐야? 마이너스 일이지? 이제 끝난 거죠. 그죠? 자, 그럼 결국 n은 뭐니? 얘 음수니까 넘어가면 부동방향 바뀌고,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영 점 영팔육이가 될 거야. 이렇게 됩니다. 정리돼?
이해돼요, 안 돼요? 그래서 이거 계산하시면, 아이고야, 빼기지. 빼기 빼기 더하기 돼서 이거 대충 계산하면 십일 점 육 뭐 뭐 뭐 뭐 이렇게 나와. 그러면 n이라는 것은 자연수잖아. 횟수니까. 그럼 얘보다 큰 자연수는 뭐야? 십이가 되겠지. 그러니까 열두 번 이상 되어야 열두 번 된 상태부터 어, 십분의 일 상태가 된다는 얘기야. 됐나? 어, 그래서 정답은 열두 번입니다.